애들 다 먹고 가면 공주님 와서 드셔. 그래도 요즘은 저렇게 먹다가 누가 오잖아? 그래도 안 비키고 그냥 먹더라고. 젬마 저기 또 업됐다 우리 젬마. 아, 소파는 뜨뜻하면 안 되지. 구피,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이랬어? 구피 할 거야 안 할 거야? 하지 마세요. 착해.
아니, 맨날 칭찬해주니까.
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아이고, 앞머리 내리니까.
루카에 이은 복학생.
새로운 애가 왔어. 클로에가 잘 돌봐줘. 아니, 지셀아, 박스 말고 얘 말이야, 얘. <laughs> 궁금해서 다 왔어? 어구, 우리 지젤이 구름이 해주는 거야? 또 박스 갖고 싸워야지. 역시 용감한 지젤이가 먼저 갔어. 이게 겁이 나, 구찌야? 아, 박치기했어. <laughs> 아니야. 자, 그럼 켜줄게. 도망가. 켜주니까 도망가. 정말 겁이 나나 봐. 저기서 계속 고개만 들어. 꾸구리 동생. 동생 필요 없어? 꾸구리는? 자.
왜 이러는 거지?
아이고 진짜. 야. <laughs> 깜짝아.
지젤아, 그럴 땐 날쌔게 뛰어나와야지.
어머, 구구리가 맞다니.
구구리도 형아 한 대 때려. 아유, 착해라.
내가 참는다.
우리 구구리 마킹이 안 그래도 삐뚤어졌는데 더 삐뚤어졌네. 형한테 맞아서. 그래서 더 귀엽네.
걔 진짜 기분 나빠 보여.
무안하기도 하고 지금 살짝 기분이 안 좋아. 내려가자. 다 내려왔어? 이리 와. 핥아 먹지 말고. 옳지. 꾸피. 아니, 손으로 말고. 옳지. 우리. 야. 하나. 아이고, 맛있어. 왜 뱉어? <laughs> 아, 드세요. 자, 츄르 먹을 사람 이리 오세요.
나나 떨어뜨렸어요.
나나 떨어뜨렸어. 다시 줄게, 엄마. 세라. 아하이.
아이고. 구피가 손 쓰는 걸 터득해버렸다. 어떡하니. 어머, 꺼냈어.
꺼냈어? 녀석이. 꾸비! 으! 아가. 많이 먹으면 안 돼. 큰일 나, 큰일 나. 아니야, 안 돼.